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? 한번 망했는데도 다시 일어나 몇십억 부자가 된 사람들. 그런 사람들 보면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? 사실은 그 사람의 사주 안에 이미 회복력과 재기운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. 오늘은 모든 걸 잃고도 다시 일어난 사람들의 사주 속 비밀, 그리고 그 운을 끌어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. 무너졌지만 다시 일어난 사주의 공통점. 첫째, 극복력이 강한 사주입니다. 사주의 비겁이라는 기운이 강하면 위기를 버티고 다시 일어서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. 비겁이란 내 기운을 도와주는 기운인데 쉽게 말하면 자존심, 추진력, 끈기 같은 거예요. 이런 사주는 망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. 내가 왜 망했지? 하고 스스로 분석하고 다시 도전해서 결국 성공을 잡아냅니다. 둘째, 운이 돌 때 강하게 반등하는 구조입니다. 사주의 재물운 재성이 약하더라도 운의 흐름이 재성 대운으로 들어오면 그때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실행력이에요. 운이 와도 안 움직이면 기회는 그대로 지나가 버리니까요. 무너진 운을 다시 세우는 개운법. 첫 번째, 사주를 통해 지금 내가 어떤 운 흐름에 있는지 확인하세요. 대운이 바뀌는 시점에 많은 사람들이 위기 또는 기회를 맞이합니다. 그 시기를 알고 준비하면 망하는 대신 반등의 타이밍이 됩니다. 두 번째, 내 사주가 약한 부분을 보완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세요. 예를 들어 재물운이 약한 사람은 꼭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시고, 비겁이 약한 사람은 혼자 결정하지 말고 멘토나 조언자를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쓰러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은 행동하는 사람입니다. 사주는 흐름을 알려주지만 그걸 기회로 만들지 말지는 나의 선택이에요. 오늘 말씀드린 다시 일어나는 사주의 비밀, 여러분의 사주에도 그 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당신의 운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운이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